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U-Connection의 유진,
인지,
윤,
종휘,
동규,
유빈, 종배입니다.
동현,
요즘 인싸게임이라고 하죠. 어몽어스 게임을 하려고 저희가 모였습니다. 게임만 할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또 벌칙을 내기로 했는데요. 총 3판 중에 판마다 제일 못하는 친구들 한 명씩 뽑아가지고 까탈레나를 든세 유튜브에 올리게 될 건데요. 진짜 제일 트롤짓 하는 사람이 벌칙하는 거다.
오케이 오케이. 네, 갑시다.
좋아. 고고싱 갑시다.
Go!
양심상 합시다, 양심상.
네, 이제 조용.
뭐야?
이거 내가 눌렀는데, 어?
응.
일단 노랑이 죽었다.
나도 방금 리포트 눌렀는데?
아, 그래? 그럼 형이 먼저 얘기해봐. 나는 그냥 emergency 누른 거라.
그 여기 뭐야?
뭐?
아, 지도를 모르겠는데 잠깐만.
기억력 3초네.
여기 그 CCTV 보는 데서 죽어 있었어.
의심되는 사람이 있어. 난 emergency를 눌렀는데 그 탄소가 아까 방금 터졌잖아.
누구예요, 누구예요?
오른쪽 탄소로 가야 되는데 한 명이 역주행해서 왼쪽으로 오는 거야. 안 고치고. 그 사람이 미션 하는 척을 했는데 안 올라왔는데 갑자기 쇽 딴 데로 가길래.
나야?
어.
아니 근데 나는 어이가 없는 게 나는 종이가 나 따라다니면서 계속 나 죽일 기회 엿본다고 생각했거든. 그리고 나 확신 미션 있어.
아, 그래.
궁금한 거 있는데 종배가 그 계속 쓰레기통 그 버리는 거 있잖아, 밑에 창고에서. 근데 계속 안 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기만 왔다 갔다 거려.
<laughs> 나는 네가 날 죽이려는 줄 알았어.
여러분.
종배
근데 여러분 일단 이거 말고 이제 노랭이 죽인 걸로 가자. 노랭이를 누가 죽였는지 찾아야 되니까.
저의 그 선무당의 촉으로 이동현이에요.
왜?
왜냐면 자기가 죽이고 자기가 신고를 하고 그리고 자기 할 말이 없으니까 저렇게 조용히 있는 거야.
너가 기억력이 3초라서 죽인 걸 잊어먹을 수도 있잖아.
아니면 일단
나 산소공급실에서 미션 하는 사람 봤잖아.
그럼 일단 스킵하고 넘어가서
빨강이 확실히 보고 연두 확실히 보고.
검정 확실히 봅시다. 서윤이.
서윤이.
없어 이번에.
오케이.
제가 신고했고요. 민트랑 종배가 죽어 있었거든요. 여기 창고예요. 근데 둘이 이렇게 같이 죽어 있는 걸로 봐서 더블 킬인데 이거는.
일단 주황이랑 검정이랑 둘이 같이 그쪽에서 올라왔어. 내가 카드 긁는 데서 산소 고치고 딱 나오자마자 주황이랑 검정이랑 같이 창고에서 올라왔어.
맞아.
누구야?
같이 다니려고 하는 거야.
주황이 형.
죽이고 후회하지 마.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나이스. 끝났습니다. 검정이 죽였어요.
저의 천무당초 여러분 보셨나요?
주황 검정. <laughs> 나이스. 일단 고르자.
아, 됐다.
한 명.
이 판의 트롤. 저가 느끼기에는 동현이 형이 살짝 트롤끼가 있었어요. 왜냐면 저를 죽였으면 안 됐는데 누가 봐도 걸릴 구도를 죽였기 때문에.
아, 맞아. 나도 거기서 죽이는 거 좀 성급했다고 생각해.
나랑 민재나랑
야,
네.
그리고 서윤이도 못했어.
정치질 하지 마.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각자의 이동현이 트롤이었다. 바로 두 번째 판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go. 아, 제발 인포 걸리지 마라. 인포 걸리지 마라.
제발.
야, 방금
야, 둘이나 죽였어? 아니, 제가 왜 눌렀냐면요. 제가 의무실에 있었어요. 의무실에서 샘플 분석을 하는데 impostor가 내가 의무실에 있는 걸 몰랐나 봐. 벤트를 타고 과감하게 의무실로 넘어왔습니다.
응.
노랑이요.
유빈이 많이 당황했는데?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좀 당황할 수밖에 없는 게 안 보였어. 아무도 없었어.
에이.
미안, 미안. 또 봐버렸네. 미안.
누구야? 우리는 트롤 친구야.
동현이 형 짝꿍 생겼다.
인포 누굽니까?
갈색 빨강.
갈색 빨강 오케이. 아, 깜짝아. 어, 놀래라 씨.
뭐 옆에서 피 터지는데?
야, 킬 쿨 너무 길잖아. 야, 킬 쿨 너무 길잖아, 이거.
이런 거 방해하면 안 되지 않아요?
아니, 이거 사보티지 하면 안 되지 않아?
사보티지 하면 안 되는데요.
감사합니다.
아,
이때 죽이지 마세요. 오.
아니, 이거 우리 미션 왜 이렇게 안 했어?
아니, 미션이 은근히 많네.
그러니까 우리 미션 해줘야 돼.
약간 미션 좀 줄였어야 할 것 같긴 한데.
아, 킬 쿨 너무 길어, 얘들아.
아니, 그래도 미션이 너무 많아, 그만큼. 어?
걸리는 거.
에휴.
우와.
이걸 졌어? 우리 둘 빼고 다 죽었네. <laughs>
정배.
어,
이거 인포가 말해줘. 방금 판에 제일 못한 사람.
나는 유빈이?
아, 업로드할 때 죽이면 얼마나 슬픈지 알아요? 도망치려고.
그러면 이번에 벌칙자는 이유빈, 이동현, 임유진 씨로 확정.
와, 나이스.
여러분, 저희 그 벌칙 영상이 공개되면 그것도 이제 댓글도 없으면 민망하니까 좋아요와 댓글도 달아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모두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
땡.